불확실하면 겁을 먹어. 아직은 질 때가 아니다.
진실을 모르는 불쌍한 놈. 내 손으로 직접 죽여주지. 존재 자체를 지워주마.
이곳을 무조건.
어디 보자. 너의 심장이 어디쯤 있을까? 아, 귀찮네. 그냥 다 죽여.
내가 선두에 서겠다. 이곳을 무조건 지킨다.
조용히.
내 기동력은 못 따라올 거다. 내 기동력은 못 따라올 거다. 널 상대하는데 투구는 필요 없겠지. 발탄 부대의 창수를 보여주지. 발탄 부대의 창수를 보여주지. 널 상대하는데
아휴, 예로 또.
불확실하면 겁을 먹어.
발탄 부대의 창.
내가 선두에 서겠다. 최전선은 밀리지 않는다.
발탄 부대의 창.
진실을 모르는 불쌍한 놈들.
아, 귀찮네. 그냥 다 죽일게. 어디 보자. 심장이 어디쯤 있을까?
그림자 속으로. 그림자 속으로.
어디 보자.
넌 심장이 어디쯤 있을까?
널 상대하는데 투구는 필요 없겠지.
이곳을 무조건 지킨다. 내가 선두에 서겠다.
지금 질 때가 아니다.
내 기동력은 못 따라올 거다.
내
아, 귀찮네. 그냥 다 죽일까?
진실을 모르는 불쌍한 놈.
발탄 부대의 창수를 보여주지. 내 기동력은 못 따라올 것.
어디 보자. 넌 심장이 어디쯤 있을까?
존재 자체를 지워주마. 내 손으로 직접 죽여주지.
조용. 지금 질 때가 아니다.
최전선은 밀리지 않는다. 최전선은 밀리지 않는다.
발탄 부대의 창수를 보여주지. 그림자 속으로.
아, 귀찮네. 그냥 다 죽여. 아, 귀찮네. 그냥 다.
그림자 속으로.
아, 귀찮네. 그냥 다 죽일까?
널 상대하는데 초고는 필요 없겠지. 널 상대하는데 초고는 필요 없겠지.
내가 선두에 서겠다.
어디 보자. 넌 심장이 어디쯤 있을까? 어휴, 이 에러 덩어리.
최전선은 밀리지 않는다. 이곳을 무조건 지킨다. 아!
어휴, 이 에러 덩어리.
그림자 속으로. 발탄 부대의 창.
존재 자체를 지워주마. 존재 자체를 지워주마.
내 기동력은 못 따라올 거다. 널 상대하는데 초고는 필요 없겠지.
아직은 질 때가 아니다. 아직은 질 때가 아니다. 불확실하면 겁을.
내가 선두에 서겠다.
어휴, 이 에러 덩어리. 어휴, 이 에러 덩어리.
그림자 속으로.
내가 선두에 서겠다. 이곳을 무조건 지킨다.
어휴, 이 에러 덩어리. 어디 보자. 넌 심장이 어디쯤 있을까?
내 기동력은 못 따라올 거다. 널 상대하는데 초고는 필요 없겠지. 그림자 속으로.
그림자 속으로.
진실을 모르는 불쌍한 놈. 존재 자체를 지워주마.
아직은 질 때가 아니다.
최전선은 밀리지 않는다. 내가 선두에 서겠다.
그림자 속으로.
아, 귀찮네. 그냥 다 죽일까?
널 상대하는데 내 기동력은 못 따라올.
아휴, 이 에러 덩어리. 어디 보자. 넌 심장이 어디쯤 있을까?
존재 자체를 지워주마. 진실을 모르는 불쌍한 놈.
그림자 속으로.
조용. 조용.
최전선은
운명의
밀리지 않는다. 최전선은 밀리지 않는다.
발탄 부대의 창수를 보여주지.
진 모르는
아휴, 이 에러 덩어리.
내 손으로 직접.
아휴, 이 에러 덩어리. 어디 보자. 넌 심장이 어디쯤 있을까?
조용.
내 기동력은 못 따라올 거다. 널 상대하는데 투구는 필요 없겠지. 내 기동력은 못 따라올.
내가 선두에 서겠다. 이곳을 무조건 지킨다. 아!
아직은 질 때가 아니다. 아직은 질 때가 아니다.
널 상대하는데 투구는.
아휴, 이 에러 덩어리. 아!
조용.
널 상대하는데 투구는 필요 없겠지. 내 기동력은 못 따라올 거다.
어디 보자. 넌 심장이 어디쯤 있을까? 어디 보자. 넌 심장이 어디쯤 있을까?
그림자 속으로.
존재 자체를 지워주마. 내 손으로 직접 죽여주지. 조용.
그림자 속으로. 레오니드, 흑태자 전하를 배신하고 반역자 베라딘을 따를 테냐? 잘 판단해라.
다시 창조하겠어. 그녀가 있는 세계를.
카림이 참 골치 아프다니까. 시뮬레이션에 따라서 비밀을 알아채거나 모르거나 완전 랜덤이야.
라몬 자작에게 예고장을 보냈는데 지금 그가 어떤 표정일지 궁금하군요.
메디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?
이 힘은 폭주할 가능성이 높으니 일단 봉인해둬야겠어. 이름은 공극 그리마라 해둘까?